Clean bench라고 해. 근데 너네 우리 학교에는 연성대에는 이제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 얘는 지금 보면은 여기서 바람이 빨려 들어가거든. 그래서 여기서도 얘가 바람 빨려 들어가고 얘는 또 진공이야. 그러니까 세균이 여기 들어가지 못하게 되어 있는 거야. 공용이기 때문에 더 특히나 깨끗하게 닦아줘야 되고 쓰고 나서도 닦아놔요. 어제 했던 건데 오늘 이제 해보려고. 이건 숫자는 뭐냐면 10의 1승, 10의 2승, 10의 3승, 10의 4승으로 serial dilution을 한 거야. 그래서 10배씩 이렇게 더 늘려가지고 희석을 해가지고 그 고체 배지에 깔면은 그 세균 아까 colony를 볼 수가 있는데 1은 너무 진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많이 뭐 이렇게 조금 해도 되나 하는 거를 희석했을 때 깔았을 때 눈으로 보이는 colony가 보이고 더 많으면 떡져. 그래서 이거는 뭐 그런 의미가 있어요. 얘가 항균이 됐다는 거야. 이거 우리 책에도 있거든. 그래서 직접 가서 보여줄 건데 이렇게 균을 도말해서 키운 다음에 이렇게 시약을 한 번씩 이렇게 쳐. 그래서 이거는 PC는 이제 positive control. 이거는 예를 들면은 저거야. 지금 뭐야? 락스 같은 거, NaOCl. 걔는 확실히 살균 효과가 있는 걸로 알려져 있는 거를 기준을 삼는 거야. 컨트롤로 삼고 나머지 우리가 항균력 있는지 궁금한 애들을 쳐본 거야. 근데 지금 얘 있는 건 얘밖에 없지. 이 주변에 균이 안 자라면 얘는 항균력이 있다라고 보는 거야. 근데 이거는 그냥 보여주려고 갖고 온 거고. 그래서 얘는 미리수라면은 얘는 pipette 중에 되게 마이크로리터까지 이렇게 세밀하게 할 수 있는 디자인이고. 그다음에 이게 우리가 균 고체 배지에 이렇게 놓고 도말할 때 쓰는 spreader라는 거고, 그다음에 이게 dilution 할 때 쓰는 1ml짜리, 이거는 되게 다양한 용량이 있어. 1ml짜리. 그다음에 얘는 뭐냐면, 얘의 정체는 뭐냐면 쓰레기통이야.
필요하지.
<laughs> 여기는 안쪽에 다 돼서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다 밀봉 잘 되는 건데 이런 식으로 요거는 50ml짜리. 보통 이제 우리 밀리리터를 실험할 때 그냥 ml이라고 하거든. 50ml짜리 conical tube, 요거는 30짜리고, 아니 이거 15, 15. 15 맞지? 헷갈리네. 15짜리고 이거는 스냅형. 이렇게 뚜껑을 한 번에 이렇게 한 손으로 딸 수 있는 거고 얘는 돌려서 딸 수 있고. 똑같은 건데 그냥 이렇게 뚜껑을 한 손으로 편하라고 나옴. 대신에 밀봉이 얘처럼 막 엄청 야무지게 되지 않지. 또 볼 수 없는데 그냥 해볼 건데 이거 넣어놓고 갔다 오면은 막 보이고 이렇게 해주는 거야. 이런 식으로 conical tube 같은 안에서 할 수 있게 넣어놓고. 이렇게 하면 4개 하면 500, 200, 일단 200을 뺄 수가 있지. 네, 옮기는 거 보여줄 텐데 이게 씻어진다고 이렇게 둘 거고 조심해야 되고 얘를 끝까지 끼워요. 끼운 다음에 일단은 지금 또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둡니다. 그리고 얘를 그 다음에 다른 데 안 닿게 조심해서 안으로 넣어서 이런 식으로 보면은 여기 ml이 표시가 돼 있죠. 25씩 하면 두 번만 하면 되잖아. 지금 위에 거에서 빨려 돌려 들어오죠. 얘가 많이 뜨거워서 김 찬다. 25ml을 담아. 담을 때는 이 물 안에서야 기포가 안 생겨. 이런 식으로 25ml. 예를 들어 여기 오늘 모델, 뭐 이니셜 이런 걸 새겨놓으면은 남들이 봤을 때 괜찮지. 그래서 이거는 시간 지나면 어차피 좀 지워지긴 하거든. 그래서 뭐 두 개 써놔도 되고 막 이런 데 써놔도 되고 그래. 자, 이거를 키울 때는 보통 배양액을 이제 이게 1ml이거든요. 1ml 기준 이거 1 보이죠? 1ml을 지금 넣어놓은 건데 1ml 기준 보통 10ml의 배양액으로 배양을 많이 해야 돼. 얘가 지금 방금 해가지고 많이 뜨거운데 아, 이 정도면 따뜻해서 괜찮겠다. 그래서 얘는 좀 자연스럽게 녹게 놔두고 얘를 10ml을 옮기고 여과를 풀어가지고 넣으면은 이제 24시간 되면은 배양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10ml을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거 할 때 있지. 궁금하지 않아? 왜 10ml을 할까?
와,
그리고 봐봐. 어? 왜 50짜리 이렇게 꼴랑 10ml 쓰는데 50 쓸까? 그냥 conical 아까 15짜리도 있었잖아. 그런 거 안 궁금해? 우와, 고급 기술이에요. 이거 한 번에 잘 안 됩니다. 여러분 이제 해보실 건데. 자, 이거를 스무스.
너무 스무스해요.
그럼 야, 나 이거 몇 년을 했는데. 자, 이렇게 하고 사실은 요거 1ml짜리 pipette이 따로 있어. 근데 지금 고장 나가지고 그냥 이걸로 할 거예요. 얘는 한 번에 다 쓸 거기 때문에 딱 버려요. 지금 약간 아직 얼어있거든? 손으로 녹이면 돼. 지금 금방 녹지? 금방 얼음 지금 거의 다 녹았어요. 녹은 여기에다가 배양액을 살짝 넣어. 살짝 넣어가지고 보면 이게 이렇게 잘 섞어주고 뚜껑을 닫아서 요거를 이제 24시간 동안 오래 안 쓸 거면 냉동해놨다가 녹여서 쓰면 돼요. 그래서 몇 개월 정도는 쓸 수가 있어요. 한번 만들면. 그래서 얘도 뭐 근데 이게 너무 많이 남았다. 너무 많이 남았다 싶으면은 이 한 방울에도 몇백만 마리가 있어. 몇만 마리가 있어. 그래서 여기에도 또 네이밍을 해줍니다. 근데 이거는 24시간 배양이기 때문에 시간도 써줘야 돼. 11월 11일 지금 PM 몇 분이에요?
9시 22분이요.
20분이 계속 뭐 20분쯤 해가지고 S mutans 키웠고 BHI 그 sugar, 왜냐면 sugar를 퍼센테이지를 다르게 한 배양액이 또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5%짜리도 있고 그렇거든요. sugar 배지 해가지고 뭐 이제 내가 야경이가 키웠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안쪽에다가 이제 넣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잠깐만, 이거는 크니까 얘를 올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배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테리아 genome incubator에 넣으면 그리고 다른 사람 것도 있으니까 빨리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요거를 잡고 그거 벗겨보세요. 그 다음에 절로 치우고, 자, 왼손으로 그거 뚜껑 열어봐. 잘하는데? 그까지 하면 안 돼. 자, 그 다음에 얘를 수직으로 세워가지고 넣고 위에를 쭉 해보세요. 올라오는 거 보이지? 자, 너무 많이 했어. 10까지 하지 말고 한 5까지만 해봐. 그렇지. 5까지 딱 멈춰. 그렇지. 그리고 빼. 안을 넣어. 그 다음에 그거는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뚜껑 닫고, 그거부터 뚜껑 먼저 닫고, 그 다음에 요거 스냅 15짜리 열어가지고 반대. 그래서 잘 조심하게 넣어서 깊숙하게 넣어서 벽 따라서 이렇게 쭉 내보내. 너무 기울였어. 조금 다 항상 수직으로 부어. 그러면 끝이 이렇게 하면 되고, 하고 싶으면 1ml까지 뭐 이렇게 좀 해봐도 돼. 그러니까 1ml 이렇게 하잖아. 뭐 이렇게. 아, 여기 이렇게 해서 너가 뭐 9까지 8까지 이런 식으로 좀 해볼 수가 있어. 그렇게 하면 기포가 되겠지? 항상 안에서. 안에서 빨아들이고 안에서 빼고 그런 식으로 pipette를 사용하면 되는 거고, 이제 그거는 내려놓고 이거는 이제 여러분 그냥 계속 쓸 거니까는 한번 요거 닫아놓자. 닫아놓고, 자, 이제 뭐 할 거냐면은, 자, 이걸 써볼 거야. 자, 이거는 어떻게 쓰는 거냐면 여러분 pipette하고 이 pipette tip이 있다? 얘는 이거 22 마이크로 밀리리터가 맞춰져 있는 거야. 얘를 할 때는 이거 다 멸균되는 거 딴 거 건드리면 안 되고 땅땅땅 쳐서 얘를 고정을 시켜요. 고정시킨 다음에 요거는 내가 희석해놓은 균액이거든? 얘를 열어. 열어가지고 여기 위에 노란색 보이시나요, 여러분? 노란색을 먼저 눌러요. 그래서 여기 끝까지 눌러. 근데 힘세게. 그 다음에 얘를 넣고 손을 천천히 떼면 요렇게 22 마이크로, 요거를 여러분이 보통 여기에 100 하면 되겠지. 한번 이거를 이거 뿌릴 때는 얘를 또 다시 이렇게 뿌리면 돼. 이거를 딱 내려놓으세요. 내려놓고, 자, 이제 5방울 했으니까 됐지. 이거 팁을 다 썼으면 빼고 싶어. 손 빼보시고 요거 있지. 요거를 이렇게 잡고 여기 흰색 버튼을 세게 눌러봐. 여기 엄지 눌러봐. 탕 빠지지. 이렇게 하면 뺀 거고, 개동해가지고 흡수를 시켜줘야 돼. 약간 휘어있는 거 보이지? 그래서 이거 아니고 이렇게 약간 위로 올라오게 잡고 힘 뺀 다음에 얘를 문질러서 흡수시켜. 그래서 문지를 때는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문지르면 되니까 한번 살짝 잡아볼까? 힘 빼고 그다음 그거 잡으면 힘 빼고 살짝 흡수를 시켜.
시약을 올려놓을 수 있는 요 페이퍼 있지. 얘를 올려요. 이건 이미 멸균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몇 개 이런 식으로 올렸어요. 올리고 나면 여기에 예를 들어 우리가 뭐 지금 이거는 균핵이지만은 이게 뭐 항균 물질이다. 그러면은 얘를 빨아들여가지고 이 위에다가 천천히 스며들게 해주면 여기 지금 시약이 들어가. 한번 해보세요. 이 나머지 거에 들어갈 수 있어요. 천천히.